아, 안녕하십니까. 아, 파트 이 exercise 이십일 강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요, 어휘 추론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 이 어휘 추론 문제에 있어서 아, 먼저 아, 이 어휘 추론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별표 세 개를 제가 앞에다 해놨는데요. 예, 첫 문장부터 소재 파악을 하면서 잘 유추해 나가야 됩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아, 문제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요. 하나는 네모 선택형이 있죠. 요렇게 아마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요렇게 네모 안에 두 단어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 두 단어가 서로 반의어입니다. 그래서 혹시 한 단어를 모르더라도 다른 단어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 두 번째, 밑줄형이 나옵니다. 밑줄형이라는 거는 여러분 알다시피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차근차근 읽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시험 문제는 어디에 주안점을 두고 만드냐면, 자, 글의 흐름과 반대 의미 단어를 어, 제시하게 되죠. 즉 흐름에 반대되는 단어를 제시하는데 어떤 어떤 상황에서 나타나냐? 보, 보세요, 여러분. 반전과 변화가 되는 것, 즉 접속사, 접속부사 다음에 유의해라. 주로 어떤 접속사겠습니까? 반대에 해당하는 것은 but이나 however나 뭐 이런 것이겠죠. 또는 어, 그 상황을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기 위한 therefore라든가 뭐 이런 접속사들 다음을 유의하시면 됩니다. 아, 결정적인 팁은요. 어, 그동안 시험에 나왔던 것들 보니까 주로 이제 뒤에 번호에서 정답이 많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자, 보시고요. 예, 제 얼굴도 좀 올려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 어, paragraph를 보여준 거는 어, 전체적인 것 중에 몇 가지 우리가 좀 미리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어, 낱말의 의미를 나타내는 문장이 나오면 아까 접속사들을 한번 추려보자 얘기했습니다. 여기 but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또 여기도 but이 하나 나왔죠? 그 다음에 but이 여기 세 개 나왔죠? 그럼 요 세 개가 분명히 뭔가 역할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nevertheless 이것도 접속사입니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접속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입니까? imprint와 they 사이에 이러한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세미콜론이라 그러죠. 이 세미콜론에 대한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접속사들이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 다음에 수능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같은 단어를 동의어로 쓰지 않는다 그랬죠. 약간 예, 동의어를 쓴다 그랬습니다. Be 아, put paid to 멸종시키다입니다. 이 to라는 전치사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는 거죠. 뭐뭐뭇을 멸종시키다. 자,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뭐예요? extinct 앞에 become을 썼습니다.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 해가지고 멸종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 외에도 어, 동의어로 쓰인 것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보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어, 중요 단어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들을 먼저 체크하고 어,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먼저 slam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slam, 예, 강타다라는 뜻이죠. 예, 강타다. 자, 자, slam이라는 뜻은 강타다. 그래서 slam dunk, 뭐 덩크슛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강타다. 그래서 우리 책에는 slam into, 그래서 어디 어디로 강타했다. 이런 뜻이고요. jam이란 단어가 하나 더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jam이 여러분 그 우리가 먹는 잼도 잼이지만 동사로 쑤셔 넣다. 여러분 아마 traffic jam이라는 단어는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어, 남자들은요, 미식 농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통 미식 농구 그 중계 보면은 jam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런 게 뭐냐면 덩크슛이라는 뜻입니다. 즉 어, 쑤셔 넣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음 chaos, 예, 혼돈이란 뜻입니다. disorder 좀 어려운 단어죠. ensue 이 단어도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보통 follow나 result 쓰면 좋을 텐데요. 그 다음 from을 사용합니다. 자, 요런 표현 한번 볼까요? Uh, what will ensue from this COVID nineteen? 자, COVID nineteen 이후에 어떤 상황이 뒤따를까요? 이러한 표현들이 요즘 영자신문에 몇 번 제가 본 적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put paid to 아까 얘기했죠? 이 전치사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목적어, 그러니까 뭐뭇을 멸종시키다 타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같은 단어들이 exterminate, exterminate 또는 annihilate, annihilate, 그다음 wipe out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중에는 extinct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비동사를 붙여가지고 예, 멸종하다. 즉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는요, 무조건 뭐다? 동사입니다. 동사. 아시겠죠? 여러분, 동사의 특징이 뭡니까? 자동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죠. 또 다이나믹한 동사도 있고 stative, 즉 동작적인 동사, 그 다음에 상태적인 동사 있죠. 똑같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그 네 가지 중에 이 성격, 저 성격을 동사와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형용사를 비동사와 함께 해서 동사로 취급하느냐? 영어의 동사형들이 다양하게 많다는 거죠. 다음이요. 그래서 그거의 명사형은 extinction, 멸종이라는 뜻입니다. 아, dinosaurs, dinosaurs 공룡류죠. dinosaur 하면은 공룡이겠고요.
아, vast, 요거는 방대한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아이고요, 예, 이게 vest는 조끼 속옷이란 뜻이고 요 vast라는 이 방대한이란 뜻, 이걸 제가 여기다 써놓지 않았군요. 예, 방대한 이런 뜻이죠. 예, 커다란 이런 뜻입니다. 다음은 meteor, meteor 하면은 유성별이란 뜻입니다. shooting star라고 보통 많이 얘기하죠. 예. 다음. 자, 여러분 sulfur 하면요, 유황이란 뜻입니다. 여기 S를 해서 예, S 합니다. 그 다음에 acidify, acidify 하면 산성화하다. 명사는 acid입니다. acid. 예. 그 다음에 여기 반대말, 산성의 반대말은 우리가 알칼리라 그러죠. 영어로는 alkali, alkali, alkali. 예, 나중에 여러분들 그 영어 발음하는 법에 대한 소개를 한번 아, 시간을 내서 한번 하겠습니다. 영어는요, 스트레스, 예, 스트레스 있는 거를 정확하게 발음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alkali. 그 다음에 skeleton, skeleton, 예, 해골뼈란 뜻이고요. 그 다음 칼슘, 잘 아시죠? 칼슘. 그 다음에 carbonate, carbonate, carbonate 다 괜찮습니다. 탄산이란 뜻입니다. coal, 산호입니다. 산호. 그 다음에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오늘 그 structure에서도 나올 건데요. handful 하면요, 한 줌이란 뜻, 명사입니다. 이게 한 줌. 그래서 a handful of sand 하면은 한 줌의 아, 아 모래 한 줌이란 뜻이 되겠죠. 한 줌의 모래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 영어 중에 여러분 보세요. a가 나왔고 어떤 무리에 대한 명사가 나왔고 of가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명사가 나옵니다. 요런 구문에 대해서 이따가 structure 편에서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여기 풀로 붙은 명사 또 하나 봅니다. spoonful이 있습니다. 역시 스푼 한 숟갈이란 뜻입니다. A handful of water 하면 뭐야? 그렇죠. 물 한 스푼이란 뜻이죠. 예, 아주 소량이란 의미겠죠. 그래서 무리의 표현 물론 유튜브에도 제가 띄워놓습니다. imprint, 자국을 남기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structure를 좀 보겠습니다. 예, structure에서 아까 제가 세미콜론 얘기했을 겁니다. 이 세미콜론. 예, 이 세미콜론이 주는 의미가 뭘까? 여러분, 예, 이 세미콜론이 주는 의미가 뭘까 한번 볼까요? 세미콜론. 예. 이 세미콜론이라는 것은요, 예, 문법적으로는 바로 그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와 세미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세미콜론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있으면 이거하고 이거랑 문법적으로는 서로 어, 어떤 연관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아, 그, 그거로 어, 얘는 문제가 없는, independent니까 독립적이다. 그러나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 의미는, 이 세미콜론이 주는 의미는 closely connected. 굉장히 요 두 개의 문장이 아주 비슷하다, 연관이다, 어, 설명을 한다 이런 뜻이죠. 예. 예를 볼까요? It's a fine idea. 세미콜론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let us hope that uh, it is going to work. 자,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그것은 뭐 할 것 같은 희망이 어, 우리에게 줍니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work란 단어는요, 무슨 뜻이냐면요. be successful. Be successful이라는 뜻이죠. 성공하다입니다. 여러분, 이 work란 단어가 이렇게 타동사가 아닌 자동사로 쓰이죠? 그러면 성공하다는 뜻입니다. 성공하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유형의 동사들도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콜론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요, 이 콜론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이러한 어, 기호가 나오면요, 뭐냐면 explanation이야. 설명입니다. 설명. 예를 들어 볼까요? He had to go into hospital. 그는 hospital에 입원해야만 합니다. 그렇죠? 예. 설명합니다. 즉, he got kidney trouble. 그는 콩팥에 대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설명하고 있죠, 더. 예. 자, 그러면 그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책을 좀 보도록 합니다. 예. 자, 일, 이, 삼, 사, 오를 좀 봐야 되는데, 예, 일 번에는 어떤 문장이 나와 있냐면요. 지금 meteor라는 것이 여러분 알다시피, 예, 조금 진하게 할까요? 예, meteor라는 것이 여러분 위성이죠. 어, 유성, 유성. 유성이 지금 어, slam into 어디 어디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지구에 떨어졌고, 그 다음에 환경적인 무질서가 이런 건 관계대명사는요, 이렇게 가로치고, 예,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예, 그것이 어떻게 되게끔 되었냐면요, 멸, 멸종, 뭐, dinosaurs, 즉, 어, 멸종하게 만들었죠. 그런데 전환이 일어납니다. 하하, 덜 알려져 있는 어떤 영향이 있다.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according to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런 건 다 쓸데없는 거예요. 이런 그냥 이렇게 쫙 가로하고. 자, 내용은 뭐예요? 바로 그렇죠. 이 유성이라는 것이 그렇죠. 방대한 양이죠. 자, 여기서도 여러분 한번 볼까요? 아까 어, 이렇게 뭐가 나오고 그다음에 of가 나오고 이게 나오죠. 이런 것을 우리가 뭘 얘기하냐면 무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무리. 예, 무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요건 이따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방대한 양의 뭐? 예, sulfur니까 유황, 유황이 뿌려졌다는 겁니다. 자, 그랬고 그래가지고 이제 쭉 이제 그 내용들이 이제 그래서 유황이 뿌려져 가지고 그 결과 어, 어떤 그 ocean, 예, 그러니까 이 바다에 어떤 그 산화 작용이 일어났다, 산화를 일으켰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러나 또 이제 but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이 아주 그거로 아주 충분했다. 뭐냐면요. 짧은 시간 한 일, 이 년 사이에 아, 바다 표면에 이 산화를 했는데 그거로 충분했다. 약간 요것을 이제 우리가 question할 수 있어요. 이 문, 왜냐하면 여기서 약간 좀 그 유사정답과 학생들에게 약간 좀 어, 저게 할 수 있는, 좀 헷갈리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요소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런데 다소간 어, 모든 바다의 이 어떤 그 생물들이죠. 그것이 바로 이 가로쳤습니다. 관계대명사죠. shell로 이루어졌거나 그 다음 스켈레톤, 즉 뼈를 이루고 있는 그런 생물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결국 become extinct, 멸종하거나 또는 뭐야? rather, 거의 생존하지 못하게 됐다. 남아 거의 뭐 남아 있지 않다. 이런 이런 정도죠. 자, 그다음 봅니다. A handful of coral. 예, 바로 산호죠. 그 한 줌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산호들이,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한 구문이 나옵니다. Must have survived. Must have survived. 여러분, must have 피피니까 뭐뭐 했었음에 틀림이 없다. 즉 생존했습니다. 뭐 정말 한 줌밖에 되지 않는 산호들이, 아주 소량의 산호가 생존했습니다. 이때 must 다음에 or가 나오면은 그렇지 않다면, 네, 그렇죠. 예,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지 않았다면, must 다음에 and, 그래서, 그렇죠. 결과. 자, 그래서 요 o must 다음에 or 요 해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죠. 오늘날 지구상에 지구상에 그것들을 아직도 가지고 있지 않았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뭐냐면 작은 양의 화석이 살아 있었음에 틀림이 없다. 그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뒤에 거는 자, 또 하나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보세요. 자, 여기 nevertheless가 나옵니다. 네, 나, 아, 미안합니다. nonetheless, nonetheless가 나옵니다. 이 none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야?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있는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예. 그들은 too scarce, too scarce, 너무 미미해서 그들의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여기 보실까요? 그 다음에 이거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뭐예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거에 대한 같은 흐름과 같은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오 번은 앞에 있는 내용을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쓴 겁니다. 그 흐름대로 가야 돼요. 자, 보실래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 They, 그들은 이 산호죠. 산호들은 did not 뭐다? 어디에서? In the fossil record, 즉 화석 기록에, 그렇죠? 화석 기록에 그들은 뭐야? 흔적을 그들은 뭐, 뭐죠? Repair, repair, 어, repair. 나타나지 않았다 해야지 되겠죠. 나타나지 않아야만이 거의 imprint를 남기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너무 같은 뜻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예, 같은 뜻이 되, 되니까. 예, 얼마 동안? 그렇죠. 예. 어, 뭐, full two million years니까 거의 이백만 년 동안 앞에 있는 내용과 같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은 어려운 문제지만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리에 관한 표현에 대한 걸 잠깐 얘기하고 나머지 이거에 대한 중요한 것들은 여러분들 바로 예, 어, 예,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통해서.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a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좀 진하게 할까요? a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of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요. 이 명사에 대한 무리를 나타냅니다. 여러분, 구조를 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a가 나오고 이러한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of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건 무리라는 뜻이에요. 무리, 무리. 예. 그래서 뭐예요? 이거에 대한 무리입니다. 자, 하나 볼까요? Water가 나왔습니다. 근데 water라는 건 우리가 물질 명사를 아는데 이걸 어떤 무리에 넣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뭐예요? 컵, 컵. 예, 컵이라는 용기에 담아서 보는 겁니다. 또는 bucket, bucket 쓰죠? 그 다음에 bowl, bowl, 사발입니다. 그 다음에 spoonful, 예, 그 다음에 handful, 뭐 여러 가지 많이 쓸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또는 막 커피도 이렇게 무리에 담아서 보는 겁니다. Sugar도, 그렇죠? 그 다음 soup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무리라는 거는요, 여러분, 무리의 크기도 있지만은 무리의 어떤 성격도 있어요. 어? 그리고 무리에 대한 어떤 느낌 같은 것도 있어요. 자, 크기를 하나 볼까요? 우리가 큰 동물일 때는 herd. 그 다음에 어, 어떤 새나 양 같은 거일 때는 flock을 씁니다. 무리 중에서. 그 다음에 어떤 그 이 차나 또는 이 배나 이런 거일 때는 뭐야? Fleet를 써요. Fleet. 네, fleet.
그 다음에 이 fish, 즉 물고기에 대한 무리들은요, school을 쓰거나 아니, school을 쓰거나 shoal을 씁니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그 어떤 그 명사의 그 집단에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그 무리들이 정해져요. 그 다음에 곤충류는 swarm을 씁니다. 예. 그 다음에 다닥다닥 붙어 있다. 다닥다닥 붙어 있다. 그러면 클러스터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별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을 때 cluster stars, cluster of stars 하죠. 그 다음에 grapes, 포도송이 같은 거. 사람들도 아주 다닥다닥 붙어 있을 때 이렇게 씁니다. 됐죠? 예. 그 다음에 여기 pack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이 pack은요, 제가 볼 때는 느낌에 관한 건데요. 뭐냐면 굉장히 안 좋고, 어, 좀 약간 좀 치사하고 뭐 이런 거의 무리들이 아닌가. 그래서 보통 wolf에 많이 씁니다. 늑대들. 예. 그 다음에 hoodlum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우리가 양아치라 그래, 양아치. 어? 남자애들 중에 그냥 배 쪽에다 손 집어넣고 그냥 막 이렇게 꼬나보는 애들 있죠. 담배 물고. 예, 양아치들. 그 다음에 cigarette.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게 뭐, 그 신문사에서 나온 시험 문제인데, 이런 무리들 중에 하나를 넣어라 하는데, wolves가 있기 때문에 보통 pack을 씁니다. Pack. 됐죠? 그래서 한 무리의 늑대들이 어, deer 사슴을 공격했다. 됐죠? 그 바로 밑에 있는 거 봅니다. 요거는 예. 아, 저 영자신문에서 제가 본 건데요. 한번 볼까요? We avoided a pack of journalists. A pack of journalists니까 뭐야? 요 pack을 무리인데 저널리스트들을 별로 안 좋게 보는 거예요. 기자들인데 아유, 저 늑대 같은 놈들 그 좀 좋지 않은 그런 의미로 쓴 거죠. 아, 늑대 같은 저런 이 기자들 말이 말이야. 어? 어, outside 밖에서 기다리고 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있다는 것을 우리는 avoid 피했다. 그 다음에 이건 서울대학교의 이제 커다란 어떤 그 굉장히 긴 지문 중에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무리의 표현을 해서 이 여기 이제 표현을 했어요. 그 중에 하나, 예. A pinch of pepper. Pepper가 뭡니까, 여러분? 어? 이, 저 후추죠. 근데 후추를 여러분 pinch로 다 집을 정도니까 뭐야? 아주 소량이란 뜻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pepper의 pinch 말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어 명사 of 그다음에 뭐가 나오면 이 무리란 뜻입니다. 아, pepper의 한 무리인데 pinch로 접을 어? 집을 정도의 무리구나. 그 옆에는 뭐냐면 a suspicion of garlic. Garlic은 뭐예요? 어 뭐죠? 어, 이 마늘이죠, 마늘. 예. 마늘인데 suspicion은 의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의심이 갈 정도의 마늘이니까 뭐야? 역시 소량이란 뜻이에요. 이렇게 뭐예요? 느낌을 준다.
됐죠? 이게 서울대학교 시험에 나왔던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